Wave your hands in the motherfucking air.
I don't care, you don't care, we throw our hands up in the
어허, 이거 나한테 독시 빨리면 안 되는데. 어허, 컨트롤 싸움이긴 한데 이게 집행은 내가 죽었다 깨어나도 못 이기거든. 제발 우리 치지 말고 금당이 쳐줘. 제발 금당이 쳐주라고. 아니 무슨 디스가 6000피 빠지냐고. 족같은 거 게임 안 해나. 고은이 형 방송 보고 있는 거 다 알아. 60번에서 용원의 맞다이 한번 까자. 와봐. 형 옛날에 나한테 두드려 맞은 거 기억나지? 와봐. 한번 하자. 남자 대 남자로 한번 붙자. 와봐. 아, 얼마나 세졌나 봐보게. 법사 세면 얼마나 세나 보자 한번. 와봐. 자, 쫄! 형 쫄! 아이씨, 동일인가? 동일인가? 누구세요? 아, 폰이라고. 디스 한 번만 날려줘. 공포 디스. 형님들 공포 디스 한 번만 맞아볼게요. 잠깐만, 우구 데스일도 걸어요, 우구가? 어? 5000피밖에 안 빠지는데 어제 왜 5000피? 그때 몇천 피 빠졌더라? 거의 8000피 빠졌던 것 같은데.
5600, 5400, 5400.
8000피. 지금 <gasps> 이거 필드 나가라는 소리냐 나가지 말라는 소리냐? 빠따전 우구, 야 우구, 야 우구. 그러면 뮨 힐 공포만 하겠습니다. 우구 빼면 안 되냐? 아이씨, 아이 진짜 니날 모시네 진짜. 동일이 아 센스 없네. 간다.
카운터 없다. 카메 없어. 카메 다시 갈게. 카메가 없어. 카메. 조용 안 해! 공포가 개사기네. 다시. <laughs> 뮴부보다 캔슬을 더 많이 당하네 내가. 아씨, 이 디스 안 꽂고 해도 이 정도야? 아니 뮴부가 왜 한 번도 안 따요? 아, 똥구녕 바짝바짝 마르네 진짜. 어? 안해 게임. 안해 접어. 자, 나 PC 리니지 갈 거예요. 안해. 안해. 자, 캐릭터 정리하고 PC 리니지 캐릭터 삽니다. 아니 근데 왜 뮴부가 한 번도 안 걸리? 아, 두 번. 아니 파티면 캔슬이 아니라 내가 뮴부를 하면 미러에 당해가지고 캔슬을 당한 거예요. 리날못들이 이제 야 어떻게 파티하는데 캔슬 거냐 이러는데 제가 그거 한 거예요.
캔슬 안 썼잖아.
캔슬 건 게 아니라 내가 그거 한 거야. 뮴부 하면은 그거 걸려. 미러 당해. 미러. 브레이크 미러. 내가 한마디만 할게. 고은이 형. 형한테 고은이 형 한번 할래? <laughs> 안돼 안돼. 공포 걸리면 카메도 안 굴려지고 이거 그냥 법사 만들면 총사 할 수 있는 게 없다. 졸라 고독하구만. 내가 법사를 갔었어야 되나?
옵션이고 장신구 옵션에.
야 그래도 동일이 반지 이거 착용 못하네. 동일이는 동일 반지 착용 불가능. 맞죠? 팩트 조렸어.
되지. 떡상이야, 떡상이야. 민심 떡상이야. 알았냐? 형님들 내가 막피 원조 정리 1세대 떡상이야, 떡상이야. 민심 떡상이야. 민심 떡상이야. 알았냐? 근데 형님들 나 하나 물어보자. 나는 그냥.